균성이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출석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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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석부. 성대야.
네, 성균 교수님.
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이 시는 김춘수 시인의 한 구절을 네, 인용한 것인데요. 이렇게 이름이란 사람의 정체성을 나타내고 존재의 의미를 가지게 합니다. 그래서 네, 이번 성균웹진은 성균관대학교와 관련된 이름을 가진 분들을 모셔보았는데요. 재학생 두 분, 이 왼쪽 부분부터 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소재공학부에 재학 중인 이사학번 장성대라고 합니다.
저는 이번에 사학과로 전공 진입하게 된 이사학번 김균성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경영대학 마케팅 이번에 부임하게 된 문성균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의과대학교 이번에 새로 어, 미생물학 교실로 새로 부임한 이성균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이름이 성균관대학교와 관련된 네, 재학생 두 분, 교수님 두 분, 이제 인터뷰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네, 그러면 첫 번째 이제 질문부터 드릴 건데요. 자신의 이름이 성균관대학교와 관련 있으시다는 걸 언제 깨달으셨나요? 제가 알기로는 네, 교수님은 성- 성균관대 재학생이시기도 했다고 들었는데 혹시 네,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들어볼 수 있을까요?
제가 한 중학교, 고등학교 때쯤에 이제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름이 이제 성균이니까 너는 이제 성균관대학교 가면 되겠다 <laughs> 그런 말씀을 하시고 이제 주변 분들도 이제 그런 말씀을 하시다 보니까 이제 그때쯤부터 알게 됐던 것 같아요.
어, 저는 그 초중고를 다 군포시라는 데서 나왔는데 그 바로 옆에 성균관대 역이 있어요. 아, 그래서 어렸을 때부터 수원 쪽으로 지나다니면서 그 성균관대 이름이라는 건 알아, 알아서 나랑 이름이 같구나 대학교인데 그래가지고 뭐 한자도 확인해 본 적도 있는데 한자는 다르더라고요. 그러고 그 이제 중학교 진, 어, 진학을 하고 나서 친구들하고 같이 태권도 학원을 다녔는데 그 태권도장 이름이 성균관대 태권도장이었어요. 그때 관장님도 성균관대 출신이셔가지고 말씀하셨는데 너는 언젠가 성균관대 가면 되겠다라고 <laughs> 말씀을 해주셨어요. 근데 어떻게 돌고 돌아가지고 결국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저는 아예 모르고 지내다가 고삼 때 어, 반도체 시스템공학과 학과 설명회를 간 적이 있었는데 그때 담임 선생님한테 얘기를 했더니 어, 넌 이제 성대 가야겠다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어, 성대를 성대로 보내자 캠페인을 삼 학년 선생님들끼리 한 적이 있었어요.
아.
그런 식으로 하다가 어쩌다 보니까 성균관대에 오게 돼가지고 뭐 이렇게 됐습니다.
네, 그럼 합격하고 나서는 이제 주변 반응들이 막 어, 성대가 성대를 갔네 막 이런 놀림들 많이 받으셨겠네요.
네, 맞아요.
네.
저희 초등학교 때 아마 성균관 스캔들이라는 드라마가 유행을 했을 거예요. 저희 엄마가 그걸 되게 즐겨봤는데 그걸 처음 보면서 아, 성균관이라는 데가 있었네? 어, 대학교도 있네? 하면서 초등학교 때 처음 알게 됐고요. 특히 고삼 때 여러 대학교를 알아보면서 어, 교수님은 그 이름은 같지만 한자가 다르다고 하시잖아요. 근데 저는 이름은 반대지만 한자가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아, 이 성균관대를 가야겠다 해가지고 그때 이제 저희 담임 선생님한테 저는 성균관대 여러 장의 지원을 쓰- 하겠습니다 해가지고 네, 이렇게 됐습니다.
음. 아, 그럼 혹시 어머니한테도 약간 물어보신 적이 있으신가요?
그죠? 저희 어머니나 아버지한테 고삼 때 혹시 나를 성균관대 보내려고 이렇게 이름을 지은 거냐 했더니 아, 그건 아니다. 너가 되도록이면 성균관대 가면 되게 신기할 것 같고 좋을 것 같다 해가지고 성균관대에 오게 되었습니다.
음. 혹시 어머니 아버지는 그 지을 때 의식은 하고 지으신 건가요?
어느 정도는 의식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어, 되게 성균관대를 사랑하시는 학부모를 가지셨네요. <laughs> 네, 그러면 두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름에 대한 본인의 의견, 소감이나 이점 등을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저는 일단은 대학교 처음 들어와서 자기소개할 때 뭐 이름이 장성대라고 하면은 다음번에 와도 이름을 까먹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그것 좀 이점인 것 같고 어 약간 좀 단점인 게 술게임 할 때 출석부를 자주 굴린다는 출석부랑 프라이팬 놀이라는 술게임이 있는데 거기서 자주 굴려가지고 그건 좀 힘들긴 합니다.
그러네요.
네, 저는 성균관대에 와서 저희 자기소개하면은 처음에는 알아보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대부분은 아, 그냥 균성이구나 하고 지내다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 어? 근데 너 거꾸로 하면 성균이네? 하면서 알아봐 주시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 약간 좀 왠지 모를 뿌듯함? 그런 것도 느끼고요. 어, 그리고 어릴 때는 제가 이름이 균성이어서 이게 준성이란 이름과 되게 발음이 헷갈려가지고 뭔가 항상 전화나 뭐 얘기할 때 이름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균성이요. 어, 준성이요? 아니요, 아니요. 그 세균할 때 균성이요. 이런 경우가 많이, 경험이 많았는데 그래서 그때는 제 이름이 그렇게 막 좋진 않았는데 어, 고등학교 오고 대학교 와서 약간 제 이름을 한번 얘기하면은 아, 균성, 어, 되게 특이한 이름이다 하면서 기억을 잘 해주시니까 지금은 되게 저의 이름이 가진 이점으로 잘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학부부터 이제 성균관대학교에 입학을 했어요. 그래서 학부를 여기서 하고 또 석사도 성균관대학교에서 하고 이제 그 이후에 이제 박사를 유학을 가서 해외에서 일을 좀 하다가 최근에 이제 또 모교로 돌아오게 돼서 주변 분들이 좀 신기하기도 했고 뭐 진짜 성균이가 뭐 성균관대학교를 가가지고 <laughs> 교수가 됐다 신기하고 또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학교 다닐 때 이점들은 이제 사람들이 이름을 잘 기억해 주셨던 것 같아요. 이게 이점인지는 모르겠는데, 어, 이제 수업을 듣게 되면 어떤 교수님들께서는 이제 그 예전에는 출석을 이렇게 이, 부, 직접 부르셨거든요.
맞아요. 그 지금도 네, 부르시는 교수님들 많으세요.
아, 아 그래요?
네.
직접 부르셨는데 이렇게 보통 쭉 부르시다가 어? 성균이 한번 <laughs> 얼굴을 들어봐라, 이렇게 손을 들어봐라 해가지고 확인을 하시고 그런 경우도 종종 있었습니다.
네. 어, 아, 그럼 그럴 때는 약간 좀 부끄럽거나 이러진 않으셨나요?
부끄럽고 좀 쑥스러운 것도 있었고, 수업 시간에 질문을 하실 때 학생들이 대답이 없으면 성균이 <laughs> 어딨냐 이렇게 하시는 분, 교수님도 계시고 그랬었어요.
네. 그럼 주목을 굉장히 많이, 많이 받으셨겠네요. 이제 재학생 시절 때는.
뭐 저도 비슷한데요. 이점 같은 경우에는 특히 전화로 자기소개할 때 항상 이- 제 이름이 이성균인데 이성균이라고 하면 못 알아듣시는 분들이 많고 어, 이선균이냐 뭐 이- 이성균이냐 이럴 때 이럴 때 아 성균관대학교의 성균이요 라 그러면은 거의 한 번에 다, 다 알아들으시고 좀 이름과 관련된 단점인데 저도 비슷하게 외국에서 생활을 할 때 자기소개를 이성균이라고 했을 때 그 누구도 제대로 제 이름 발음을 못해요.
음, 아, 아.
그게 예, 단점이었.
네, 그러면 이제 세 번째 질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세 번째 질문은 이름에 대한 주변의 반응은 어떠한가요?
저는 그 주변의 반응은 그렇게 없는데 어쨌든 제가 이번에 성균관대로 새로 부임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같이 이제 얘기를 나누다 보니까 친구들이 하는 말이 아 사람 역시 이름 따라가는구나 라는 말을 하면서 자기 자식들 이름 지을 때 함부로 못 짓겠다고 이제는 네, 그 정도 얘기는 들었습니다.
아, 네.
아, 저도 뭐 비슷하게 아, 뭐 성균이가 이제 유학 가서 <laughs> 공부하고 성균관대로 오면 좋을 텐데 그런 말씀은 그냥 이제 많이 하셨는데, 이제 제가 또 오니까 감사하게 또 좋아해 주신 분들도 많이 계시고, 뭐 퇴임하신 교수님도 계시지만 또 남아 계신 분들도 계셔서 네, 좀 저도 신기하고 <laughs> 항상 감사하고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아, 네. 네. 네.
네.
재학생분들 주변의 반응 추가적으로 뭐 하실 말씀 있으시면.
뭐 제가 굳이 자기소개를 안 하더라도 친구분들이 자꾸 친구의 친구를 소개할 때 어, 얘 이름이 성대야 이런 식으로 소개를 해줘가지고 또 제가 스스로 자기소개를 안 하고도 다른 사람이 제 이름을 기억할 수 있- 있었던 것 같고, 친구가 너 혹시 이름이 성대면은 동생 이름은 연대냐 고대냐 이런 농담을 하더라고요.
아,
사실 그렇진 않고 그래서 이런 농담 따먹기도 자주 할 수 있어요.
아,
어, 저는 지금 학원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데 어, 조교로 일할 때 학생들이 가끔 제 이름을 들으면 어 그럼 쌤 성균관대 다녀요? 이래요. 그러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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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러면은 아 쌤은 이름 따라 가셨냐고, 쌤은 성균관대만 막 여섯 장 넣었냐고 어, 물어보기도 하고.
그 교수님들도 음, 김균성, 어, 이름이 거꾸로네? 한자 똑같니? 어, 똑같습니다 하면 아 그래 너는 성균관대 있어라. 사학과 교수님 중 한 분은 너 대학원까지 와라 라고 해서 벌써 대학원 영입도 당해본 적이 있고요.
어, 그러면은 이제 성균 교수님처럼 교수까지 갈 생각 있으신가요?
뭐 제가 뜻만 있다면 대학원으로 가서 저도 한번 그 뜻을 이어가 보겠습니다.
오. 네, 그럼 네 번째 질문으로는 이름이 성균관대와 관련이 되어 있으면 네, 재미있는 에피소드가 많을 것 같은데요. 이와 관련된 이야기를 또 들어보겠습니다.
저는 이제 이름이 성균이잖아요. 네, 성까지 합치면 문성균이거든요. 근데 제가 공교롭, 공교롭게도 고등학교를 문성고등학교라는 데 나왔어요.
아,
<laughs> 그리고 이제, 어, 대학교를 성균관대로 오게 됐는데 고등학교 때 선생님이 어, 너는 이제 문성을 앞에 채웠으니 성균을 뒤에 <laughs> 채우면 된다. 그런 말씀을 엄청 많이 하셨거든요.
이어서.
그래서 이제 이력서에 성균이라는 이름을 <laughs> 이렇게 이름뿐만 아니라 이렇게 학력이나 또 직장에서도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참 저도 감사하고 신기하고 <laughs> 네, 설레고 그러네요.
어. 네.
네, 저도 뭐 비슷하게 최근에 그 신임교원 세미나 끝나고 나서 문성균 교수님의 존재를 알게 되고, 아, 세상에 성균이 나만 아니구나.
아,
어쨌든 그 이후로 친구랑 얘기를 했어요. 아, 그럼 문과에는 문성균 교수님이 계시고, 예, 이, 예, 그러니까 이과에는 이성균이 있구나.
아, 또 문과로도 연결되어서 네, 문, 문씨가, 네. 그럼, 어, 지금, 지금
예. <laughs>
오.
너무 이제 근데 이렇게 이과랑 문과에서 이 문, 이게 또 이렇게 이어지는 게 어, 너무 신선한, 네.
예. 예, 저도 몰랐는데 친구가 말해주더라고요.
신기하다.
아,
어.
그것도 있고, 이제 뭐 이름도 이름이지만 성도 중요하잖아요. 그 전에 또 친구들이랑 얘기하다가 그 요즘에 이제 그 어머니의 성을 따라가는 것, 그거에 대해서 얘기가 나오다가 저는 아, 아무리 생각해도 난 안 될 것 같다.
아,
그러니까 왜 그러냐니까 저희 어머니가 양씨인데 그렇게 되면 제가 양성균이고, 근데 그게 좀 공교롭게 제가 미생물학 교실에서 연구를 하는데 이름이 좀 불편할 것 같더라고요.
아, 아, 네.
네, 그런 에피소드가 있었습니다.
아, 교수님이 이제 그 신임 교수 그런 모이는 자리에 있을 때 이름 보시고 뭔가 약간 성균이란 성함이 또 있구나 알으셨나요?
네.
네, 그때 이제 저희 말씀을 같이 나눴었는데 그 자기소개 끝나고 이제 저희 쉬는 시간에 교수님께서 저한테 그 이름 똑같은 마-, 사람을 처음 만났다 그러시더라고요.
아, 음, 아, 음, 어,
근데 저도 많이 보진 않았는데 이렇게 저도 처음에 되게 신기했고 저희가 같은 기수인데 또 공교롭게도 계셔가지고 좀 신기해, 저도 신기하고 그랬어요.
네, 그러니까요.
네.
촬영 오실 때 저희가 이제 출연자분들 이제 이름은 말씀을 안 드렸었거든요. 아, 뭔가 그분이 오시겠구나, 뭔가 이런 생각을 하셨나요?
만나자마자 바로 그 얘기부터 나눴죠. 아, 역시 교수님이 오실 거, 오실 줄 알았다.
네네.
<laughs>
저는 처음 입학식 때 킹고 응원단 와가지고 뭐 응원가를 부르는데 갑자기 성대를 좋아해라는 응원가가 있는 거예요. <laughs> 그래가지고 뭐 물론 양옆 앞뒤 사람들은 다 저를 모르겠지만 저 혼자서 괜히 쪽팔렸던 그런 기억이 있고, 또 축제 때 엠씨 분께서 뭐 무대에 나오실 분 계시냐 이랬는데 모든 제 친구들이 저를 무대 앞으로 나오라고 그랬는데 저도 괜히 또 관종기가 있어가지고 <laughs> 저, 저요 저요 이랬는데 다행히 엠씨 분들이 안 불러줘가지고 네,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
아, 안 불러주셔서.
네, 뭐 저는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 때 성균관대로 캠퍼스 투어를 왔었는데 이제 그때 그 알림이 하시는 분이 성균관대 오고 싶은 분 했는데 제가 그때 이건 들어야겠다 해가지고 들고 아 제가 이름이 균성인데 꼭 오고 싶다 했더니 아 꼭 와라, 와서 나한테 막 밥약도 걸고 그래라 이랬던 기억이 있어가지고 그때도 아 또 갈 이유가 하나 생겼다 그런 또 에피소드 있습니다.
음. 네, 이렇게 질문은 여기까지 맞춰보고 이렇게 재미있는 이야기들 많이 들어봤는데요. 네, 그러면 과연 성균관대와 이름이 비슷한 사람들은 성균관대학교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까요? 네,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저희 성균웹진이 성균관대학교와 관련된 퀴즈를 네, 준비해보았습니다. 문제는 네, 총 일곱 개로 이기는 팀이 나오게 될 거고요. 재학생분들 팀, 그리고 교수님분들 팀 이렇게 나눠서 이제 두 팀이 겨루게 될 겁니다. 네, 정답을 아시게 되면 이제 학생분들 팀은 학생이라고 외쳐주시고 교수분들 팀은 교수 외쳐주시고 정답을 말씀해주시면 됩니다. 승리하시는 팀에게는 소정의 상품도 저희가 준비해드렸으니까 네, 열심히 참여해주시길 바랍니다. 자신 있으신가요?
전 자신 있습니다.
오, 네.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네, 교수님만 믿겠습니다.
아, 재학생이시니까 또 많이 아실 것 같은 느낌이 드는데
아, 그러니까 더 떨리네요.
아, 더 부담되시고.
<laughs> 네.
첫 번째 문제는 조금 쉽게 준비를 해보았는데요. 성균관대학교의 설립 연도는?
학생
어, 네.
천삼백구십팔 년입니다.
어, 네, 맞습니다. 정답입니다. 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제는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응답하라 천구백팔십팔에서 김성균의 장남 김정봉은 성균관대 땡땡 학과에 합격합니다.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학생 법학과.
오, 맞습니다. 어떻게 하셨나요?
제가 그 드라마를 되게 좋아했어가지고.
아, 그렇군요. 아이고, 교수님도 뭔가 네, 분발하셔야겠는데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호암관의 호암은 무엇 무엇 무엇의 호를 따서 만든 건물입니다. 이 무엇 무엇 무엇은 무엇일까요?
학생 이병철 회장님 호라고 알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어, 학생분들 되게 많이 하셔서 세 문제째죠?
오,
아, 남은 네 문제를 다 맞춰주셔야 <laughs> 합니다. 그럼 이제 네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천원 지폐에는 명륜당이 있다 없다 오엑스 퀴즈입니다.
교수 있다.
있다 정답일까요? 네, 맞습니다. 천 원짜리 지폐에는 명륜당이 있습니다. 이 문제를 내려고 조사를 하면서 네, 천 원짜리 지폐 같은 거를 보다가 네, 있어가지고 저희도 굉장히 놀랐던 기억이 있습니다.
다섯 번째 문제는 성균관대 응원 구호는 뭘까요?
교수.
어, 네, 무엇인가요?
에스카라 킹고.
네, 맞아요. 혹시 같이 불러주실 수 있으신가요? 하나, 둘, 셋, 넷. 킹고, 킹고, 에스카라, 킹고, 훌라, 훌라, 에스케이케이.
킹고 킹고 에스카라 킹고 훌라 훌라 에스케이케이.
네, 맞습니다. 이게 성, 이렇게 성균관대 응원 구호를 네, 열심히 또 외쳐주셔서 점수 얻어갔습니다. 네, 그러면 여섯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다른 대학교에는 없는 성균관대학교에만 있는 공휴일, 바로 공자탄신인데요. 이 날짜는 과연 언제일까요?
학생 구월 이십오일?
어, 네. 아, 이십오 일 비슷했지만 땡 아닙니다.
교수.
네.
구월 이십팔일.
오, 네, 맞습니다. 재학생분이었어서 네, 많이 아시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지금까지 네, 점수 합계가 들어왔는데요. 지금 딱 삼 대 삼입니다. 마지막 문제인데요. 네, 일곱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성균관대학교 인트라넷 지엘에스는 과연 무엇의 약자일까요?
알아.
알아?
학생.
어?
어, 네.
Golden Lawn Square.
어, 네, 맞습니다. 네.
어?
다들 박수 한번 주세요.
뭐 하는 소리야? <laughs> 뭐 하는 소리야?
어.
네, 그래서 지엘에스는 사실 Golden Lawn Square로 금잔디 광장이라는 뜻을 이제 영어로 바꿔서 한 건데요.
아,
이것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어쩌다 보니까 알게 됐어요.
아, 그래서 승자는 과연 네, 마지막 문제를 맞추신 네, 학생팀 총 네 문제 맞추셔서 이겼습니다. 네. 네, 그래서 성균관대학교를 사랑하시는 이제 학생분들 팀을 위해서 저희가 이제 소정의 상품 네, 준비해 두었으니까 드리겠습니다.
어우.
오.
그러면 마지막으로 이렇게 독특한 이름을 가지신 학우분들과 교수님들께서 이제 성균관대 재학생분들에게 한마디씩 하고 마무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기들, 재학생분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
어, 제가 아까 얘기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도 처음에 제 이름이 별로 좋지 않았는데 어, 나중에 좋아진 것처럼 어, 여러분들이 흔한 이름이든 아니면 흔치 않은 이름이든 여러분들의 이름에 자부심을 가지고 살아갔으면 되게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제가 제 얘기를 할 기회가 대학교에 와서 별로 없었는데 이 자리를 만들어 주신 성균웹진 여러분들 감사하고 저희 이천이십사 년 엘씨 십사 저희 사학과 모두 화이팅입니다. 감사합니다. 저희 사진 동아리 사파도 화이팅입니다.
<laughs> 아, 이렇게 네, 자기의 소속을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신 것 같네요.
네, 저도 우연치 않은 기회로 뭐 성대가 성대 왔다 이런 거를 되게 실현을 했는데 여러분들도 이렇게 이름에 대한 자부심을 느끼고 학교생활 열심히 하셔가지고 어, 성균관대를 빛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물음표 느낌표 화이팅!
네, 교수님.
뭐 저도 이제 이십오 년 올해 새로 부임을 해가지고 새내기 같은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외국에 나갔을 때 제 이름을 제대로 발음해 주시는 분이 한 분도 없어서 항상 제 자기소개를 할 때 리라고만 소개를 했어요. 근데 뭐 저도 포함해서 그 성균관대 재학생 여러분들, 교수님들 다 같이 열심히 해서 저희 학교 이름을 널리 널리 떨쳐가지고 외국에서 저를 리가 아니라 성균이라고 소개할 수 있는 날이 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이제 학교 돌아오니까 감회가 좀 새로운데, 어, 이천삼 년에 제가 학부 입학을 했었어요. 그래서 또 제가 군대 갔다 와서 복학 이천칠 년에 했는데 그때의 학교 성대와 또 대학원 갔을 때 또 제가 지금 돌아왔을 때 이렇게 매번 올 때마다 학교가 더 또 좋아진 느낌, 그리고 학생들도 더 발전하고 더 좋은 학생들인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더 열심히 또 제가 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고, 또 학생분들께서도 열심히, 예, 저희들과 함께 <laughs> 열심히 노력해서 더 좋은 성균관대를 만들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이렇게 이름이 성균관대학교와 관련된 이렇게 총 네 분 모시고 네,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는데요. 천삼백구십팔 년부터 내려져 오는 성균관대학교의 전통, 이제 이런 유구한 역사를 이어온 성균관의 이름처럼 여러분들도 네, 앞으로 번창하시고 번영하시길 바랍니다. 네, 그럼 이렇게 인터뷰 마무리하고 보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성대가 좋아하는 랜덤 게임, 무슨 게임? 게임 스타트. 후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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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후라이팬 놀이.
균성 셋.
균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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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악. 성균쌤 둘.
성균 성균 악 악.